못 잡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우리 다, 어, 스텝. 무슨 옛날 박물관에 있을 법한 느낌인데? 그냥 쓰레기처럼 생겼는데.
장, 장비?
무력?
아니요.
그럼 아까 올려줬으니까 좀 밑으로 내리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어떻게 위로 올라와요?
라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 그만 가!
<laughs> 뭐야.
<laughs>
자, 오늘 이제 어떤 낚시를 할 것 같으세요? 예상.
민물이죠 뭐. 바다가 없으니까 여기. 오늘 그러면은 나온 게 또 있잖아요, 대표.
아, 그렇지.
뭐예요?
붕어?
예!
부흥심!
오늘 진짜 하나도 안 맞다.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안 맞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붕어 전층 낚시를 배워볼 거고요.
전층 그 어렵다는?
오늘은 개인전입니다.
오, 또.
그래서 마리수가 아닌 무게 대결을 진행할 거예요.
오! 무게면은 아무리 여, 다섯 마리, 열 마리 잡아도 제가 진짜 큰 거 한 마리 잡으면은 장풍이네.
오늘 제가 갈게요, 오늘. 무게로, 무게로 가니까.
어디 집에요?
마리스 아니니까.
<laughs> 집에 가요?
오늘. <laughs>
자, 그럼 오늘 또 이제 처음 하는 낚시니까 또 이제 도움 주실 분들이 필요하겠죠?
어, 그럼요.
자, 그래서 오늘 낚시를 가르쳐 주실 다이와 스태프분들 모시겠습니다.
멋있게요!
널찍하게 더 줘. 오프닝 재밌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다이와 헤라 필드 스태프 문기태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야!
네, 다이와 헤라 스태프 전경주입니다.
어!
어, 저는 이제 그 다이와에서 필드 스태프로 십삼 년 활동하다가
와.
와.
지금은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
오.
저는 손영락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선배님이 오셨다!
이제 일 대일이기 때문에 파트너 선정이 중요하지 않나요?
어.
그쵸, 스태프분이 세 분이 오셨다는 거는 일 대일 또 전담 매칭을 한다는 거겠죠.
어떻게 선정하나요? 그러니까요.
네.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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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그래서 오늘의 파트너는 이제 스태프분들이 먼저 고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오늘 뭐 대결하는 거예요?
네, 일 대일이에요.
예, 대결.
그러니까 파트너와 저희 낚도녀가 일 대일로 이렇게 매칭이 돼서 한 팀으로.
음, 그러니까 승부라는 명제가 딱 던져지는 거네.
네.
그죠?
여기서 먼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번 저희 대결 때 제가 일 등을 했었거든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제가 일 등이에요. <laughs>
아, 그럼 저도 매력 발산하겠습니다. 저는 낚시방송 출신 아나운서 출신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제가 연장자니까 내한테 우선, 내한테 우선권을 먼저 주지.
네.
아, 그, 여기서 갑자기 장유유서가.
동의하는 거냐? 오케이. 자, 그다음 제가 이 낚도녀 영상을 몇 편 봤는데 고기를 잘 못 잡는 분이 한 분 계시고, 요거를 좋게 얘기하면 어묵이 지질이도 없는 분.
아, 어묵이 지질이도 없어.
없는 분. 뭐 이 정도 얘기하면은 뭐 아마 아실 거예요.
누구죠?
유진 씨. 네, 오늘 같이 합시다.
와, 아니 또 아, 지금 또 의상도 두 분이 또 약간 좀 비슷하세요.
커플 커플 커플.
약간 또 커플
아, 아 비슷한가?
아니, 아니,
룩이에요.
나 오늘 너무 든든하다.
아니, 언니, 근데 이 안쓰러움이 마지막까지 갈지. <laughs> 나중에는 좀 화나
나중에
오늘 다
내고 계신 거 아닌가?
어, 스태프님 이게 화내시면 안 돼요.
근데 제가 아침에 오면서 좀 생각을 했어요.
네. 벌써 화내시. 네.
어떻게 하면 우리 출연자 유진 씨 예, 고기를 좀 예, 지질이 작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지질이, 지질이.
그래가지고 제가 제보다도 좀 더 많이 잡을 수
오.
오늘 꼴찌의 반란.
있게끔 오늘
와.
오, 진짜?
아무튼 둘이 두 분 다 이제 긴장을 잔뜩 하셔야 돼요.
아, 긴장이에요?
갑자기 시작하셨어요.
아, 갑자기 지금
너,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긴장할 때가 됐어.
아니 바로 지금 한 팀 되셨다고 저희한테 바로 이렇게 어.
아니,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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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묶으셨어.
대결이다 보니까 내가 아침에 물어봤는데 뭐, 너 뭐 어떤 기법을 할 거냐고 하니까 안 가르쳐줘.
네. 아, 아 그래요?
안 가르쳐주네.
<gasps>
어쨌든 간에 그거는 낚시를 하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워낙 다양하게 있으니까 방법이.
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 빨리 해보고 싶다.
그럼 저희 민물 낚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낚도녀.
아, 콧물. <laughs> 아, 콧물.
어,
그러면요,
야, 너무 예뻐.
예쁘다. 근데 유진 언니 거 저거 너무 예뻐요.
응? 딱 여자 거네. <laughs>
저도 저거 하고 싶어요.
우와.
어, 언니 것도 예쁘다.
근데 내가 막 예쁘지, 윤수야?
오. 근데 내 거가 더 예뻐.
보다 내게 더 예쁜데?
언니, 나는 은이야, 은. 요즘 은이 은테크 하잖아, 은테크.
낙도녀.
이름은 청도 소눌이에요.
청도 소누리?
네, 청도 소눌이고 대가 좀 빳빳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청도 손.
어.
오.
어, 이 선주도 같은 경우는 제압이 고기를 걸었을 때 제압하기가 상당히 편하고요. 어, 빨리 고기를 띄워서 낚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앞쪽 삼 부분만 이제 휘기 때문에 이걸 들었을 때 금방 물 위, 물 밖으로 고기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처음 장비, 낚시 시장에 있는 장비를 세팅하시는데, 이제 낚시용 미끼로 쓰는 우동이 따로 있어요.
네. 우와, 이건 뭐예요? 네.
그걸 여기 두고 손으로 이렇게 잘라서 쓰는 <laughs> 근데 이 소품이
오, 어, 엄청 무슨 옛날, 옛날, 무슨 옛날 박물관에 있을 법한 느낌인데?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아, 그래요?
<laughs>
저희 근데 오늘 어디예요?
네.
약간 어디에 있어요, 붕어가?
우리는 짧은 낚싯대로 밑에 한 이 미터 정도, 이 미터 조금 넘겠네.
아, 음, 중층인가, 그럼?
응.
응. 이거 빠뜨린 적은 없어요?
많이 빠뜨려요.
<laughs> 그럼 그때마다 사세요, 새로?
울어요. 집에 가서 많이 울어요.
<laughs> 집에 가서 우신대요.
<laughs> 많이 울었다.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 얘 어디 갔어? 어이, 얘 편납 좀 줘봐, 편납. 네, 지금.
왜요? 저희 장비인데 왜 뺏어가세요, 프로님?
또 줘야지, 편납.
아이, 저희 거 우리 거 왜 다 뺏어가시는
빨리 줘.
어, 그 공주를 그냥 이거 가져가면 고기 두 마리 드셔야 되네.
거야? 고기 두 마리?
아, 왜 그래?
고기 두 마리.
고기 두 마리? <laughs> 와, 이거 거의 뭐 동네 동네 힘센.
왜? 뭐가 고기 두 마리예요?
아, 아저씨요. 아, 그 없을 때는 이렇게 이제 반강제로 뺏어오는 거예요. 이것도 넣고, 얘는 얘도 넣고.
그럼 채비는 다 끝난 건가요?
안 끝났어.
아니에요? 저희 뭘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laughs>
또 가야 되네.
어떤 거 같아요? 제가 가져올게요.
낚도녀.
집어떡밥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집어제.
집어, 집어하는 용도로요?
네. 네, 그렇죠.
아.
집어제가 따로 있고 미끼가 따로 있는 거예요.
오.
이해가 되시죠? 이 집어제는 어, 입자가 상당히 좀 커요.
네.
어, 시즌 말할게.
시즈미바라케.
요거는 입자가 상당히 좀 크기 때문에 같이 굴려주면은 그 큰 입자들이 충분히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음.
네, 그렇죠.
얘네가 물 덜 흡수하는 거죠?
떠오르는 현상이 좀 줄어들어요.
아.
어, 쟤는 바닥 낚시를 하기 때문에 최대한 바닥에 묶어놓고 낚시하기 위해서 무거운 떡밥인데,
어. <gasps> 그러면은 이 바닥 낚시할지 중층 낚시할지에 따라서 이 떡밥을 만드는 게 다 다르네요?
네. 네. 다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한 컵,
하나, 둘.
두 컵 넣고요. 여기다 삼십 씨씨만 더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두 컵하고 삼십 씨씨를 더였어요.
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shake shake.
Shake it, shake it.
물이 스며들도록 섞어서, 네, 그렇죠.
물이 너무 많아 보여요.
이게 완성품이 아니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오.
그죠?
네.
어분 안에 물이 충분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물을 흥건하게 해놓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어분 알갱이들이 다 물을 흡수를 해요.
음. 기다리면. 오.
그 시간 동안 조금 기다리도록 하면서.
어.
선조자라는 말은 낚싯대 그 세 가지 힘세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선조자는 칠 대 삼의 힘세.
응.
힘세가 이렇게 많이 안 있는 낚싯대들.
응.
본조자는 육 대 사, 조금 더 휘어지는 거예요.
응.
그럼 동조자는 오 대 오, 많이 휘는 낚시.
아예 휘는 거?
응.
어.
바닥부터 위에까지.
네. 종류별로.
거기를 쓸 수 있는 찌들이
<gasps> 뭐가 이렇게 많아요? 뭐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다 틀려요.
다 같아 보이는데?
이것만 있는 거 집에 더 있어요. 내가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들고 올 수 있는 만큼만 들고 온 거예요.
간단하게요?
예민하게 가야 되니까 찌도 조금 예민하게.
예민한 거면 더 가는가요?
응, 작, 작아야 돼.
어, 작고
튜브도 이게 가늘고 이런 것들 보면 굵은 것들도 있고, 그죠?
조그맣네. 응. 어, 걔는 대빵 커, 커요.
응, 되게 굵은 거죠.
어. 응.
이렇게 속이, 이거는 튜브거든요. 속이 비어 있고 굵어요.
음.
이런 거 속이 꽉 차 있고 얇으니까 고기가 조금만 누르는 힘이 이게 무거우니까.
아. 어, 그냥 쑥 들어가겠네.
응, 그렇죠. 우와, 똑똑하다.
어. 아, <laughs> 똑똑하죠?
그래?
거기다 그냥 끼면 껴져요?
응, 깨져요.
어, 안 빠져요?
안 빠지죠?
오.
빠지면 할 수 없다.
아, <laughs> 또 물어야죠.
그 찌를 위에까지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오늘 할 낚시가 제등 낚시이기 때문에 이 낚시로 쓸 수 있는 메다 수심층 끝까지 내리는 낚시이기 때문에 끝까지 올려주는 거예요.
네. 응, 응. 음. 음.
이건 이제 편납이에요.
아까 이야기 드렸던 펜날.
아, 아, 그게 펜날.
이걸 감아야지 찌가 내려갈 거잖아요.
어, 우와.
그죠?
음, 무슨 그냥 쓰레기처럼 생겼는데. <laughs>
어, 뭐예요?
이거는 뭐냐 그러면 미끼예요. 이거는 제가 집에서 만들어 온 건데 우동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우와. 실제 우동면으로 만드신 거예요?
네. 우동처럼 생겼죠.
응.
만져보면 쫀득쫀득하니 우동처럼 생겼어요. 우동보다 더 쫀득, 쫀득쫀득해요.
우와. 신기해요.
만져보세요. 예.
우와, 이게 뭐예요?
어.
우와. <laughs> 너무 재밌어.
탱탱하죠. 드시, 드시면 안 됩니다, 이거.
아, 우와.
<laughs> 손가락으로 이만큼을 꼭 꼬집으세요. 이만큼을. 그러면 얘가 이렇게 떨어져 나와요. 그러면 얘를 바늘에 끼우시는 거예요.
오, 어, 진짜 우동 같다.
이해가 되시죠? 자,
이 꼬리에다 바늘을 딱 끼우는 거야. 끼우고 딱 당기면은 딱 연결이 되잖아요. 그지? 자, 요게 오늘 채비야. 저 어떻게 돼 있어? 저 바늘이, 봐봐, 봐봐.
하는 과정들이.
요 위에 바늘이 하나 있고, 달려가 있고 밑에 한 구십 센티미터 밑에 바늘이 달려 있잖아.
네.
근데 고기는 요, 요 바늘로 묶고 나와. 여기는 요 바늘, 밑에 바늘. 요 위에는 떡밥이 달리고 밑에는 먹이가 달려.
아.
그럼 떡밥이 물속에서 이게 흘러내리잖아요, 이렇게. 흘러내리면 고기들이 접근해서 왔다가 밑에 달리는 먹이를 보고 싹 빨아먹어. 그러면은 찌가 쏙 들어가. 네? 찌를 딱 돌아. 그러면 착 이렇게 새는 거야.
어.
세게 친다고 해서 빠르는 게 아니거든. 세게 때리려 그러면 팔로스루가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시간은 더 걸려요. 여기는 힘을 필요로 하는 낚시가 아니라 챔질은 순간적으로 착, 순간적으로 이렇게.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응.
지금 한 칸 한 칸이 한 목이에요.
네.
한 목, 두 목, 세 목, 네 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 그러거든요.
어. 응.
저 목수를 내가 원하는 목수를 맞춰야 돼요. 펜날을 달아서.
아.
오늘 예민하게 할 거기 때문에 한 목에서 두 목 사이 맞출 거야.
네. 예, 예. 응. 응.
왼손이 마법사라 그러거든요.
네.
이거 떡밥을 어떻게 주무르느냐에 <laughs> 따라서 밥이 어떻게 퍼지느냐, 어느 만큼 늦게 퍼지느냐, 빨리 퍼지느냐.
아, 달라요? 오. 그 결정되나요?
음, 그 왼손이 마법사예요.
왼손에 마법사? 오, 김유남 마법사.
왼손에서 다 끝나는 거예요. 승부는 왼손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 손가락 세 개로 이렇게 한 연습을 해야 돼.
저, 왜 손이가 그렇게 이쁘게 되고 내 건 이래요?
그 처음부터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걸 자꾸 연습을 해.
프로의 손길?
음. <laughs> 에다가 이렇게 찔러 넣었잖아요.
음, 네.
끝을 항상 끝을 잡아줘야 돼요. 끝, 여기 끝.
아, 아, 그쵸. 안 풀어지게.
응, 아니 여기가 무너져 버리면 들어가자마자 이게 다 깨져 버려요.
아니. 아.
밑에서부터 끝을 잡아줘야지 밑에서부터 이 밑에서부터 밥이 이렇게 풀려 내려가는 거예요.
음, 음, 음.
위에가 깨져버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어, 어,
그럼 밥이 욱 쏟아지면 고기는 큰 밥 따라서 같이 날아가는 거예요.
어, 같이 빠빠빠빠. <laughs> 어, 어, 귀여워.
빠이빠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밑에서부터 밥이 풀리죠.
응, 그 우리,
풀어지고 마지막 끝까지 길을 잡아주는 이유는 마지막 끝까지 얘가 붙어 있어야 돼요.
어.
자, 자, 기다려 볼게요.
어머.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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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잡았다.
고기를 못 잡으면은 나랑 동반 입사하는 거야.
눈알 빠질 것 같아요. 승부욕이 좀 세서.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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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어!
제가 붕어랑 좀 맞나 봐요.